예, 오늘은 for some reason 제가 아마도 인터넷에 공격을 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로 이런 방사능 물질이 하초 쪽으로 집중이 돼서 이 사람을 블락한 것을 보고 계시고, 무엇이든지 그 하체 또는 아래쪽에 무게 중심이 불안할 때는 정신적으로 불안 초조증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바로 이것 때문에 불안 초조증이 있었고요. 예, 치료를 다 마쳤기 때문에 예, 불안 초조증이 점차 완화되면서 예, 수면 그 부족증도 많이 좋아지실 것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는 예, 요 노란 뱀이 구불구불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주파수를 발견을 했는데, 예, 요거는 사람을 욕쟁이로 만드는 어떠한 영적인 주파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주파수가 붙어있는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욕을 하게 되어 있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예, 지난번에도 제가 치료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 주파수가 이분과 또 같이 일을 하시는 여자 종업원의 공동으로 붙어 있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 결과 서로 간에 서로 자꾸 욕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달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어떠한 주파수냐 하면요. 영적인 면에서 우리가 사탄 마귀라고 말을 하죠. 바로 그런 영적인 주파수입니다. 예, 그래서 종교적인 문제이기도 하지만 어떠한 그 종파나 어떤 종교라기보다는 인간의 생명 자체에 악영향을 미치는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의 반대되는 그러한 주파수입니다. 예, 그래서 아마 이분과 또 같이 일하는 어느 여자 종업원께서 서로 그 격한 말을 하고 욕도 하고 그러신 것 같은데, 제가 그분은 치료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은 아마도 계속 욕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분에게 욕을 하게 자꾸 만드는 주파수는 제가 다 퇴치를 걷어냈기 때문에 아마도 그 뭐라 그러나 말하는 그러한 그 어투가 많이 부드러워지리라 생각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가 말로 하자면 심장 채널입니다. 예, 심장 채널은 뭐 우측 오른쪽 다 있지만 여기가 심장이고 주로 이 겨드랑 약간 안쪽을 따라서 쭉 이렇게 내려오는 것이 심장 채널인데, 예, 이분의 하트 채널, 심장 채널에 혈관이 굉장히 타이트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굉장히 타이트해서 혈관이 굉장히 타이트한데 이유가 요즘 습한 공기 중에 가득한 질소유리기 때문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질소유리기. 예, 우리가 산소유리기는 뭐 free radical 많이 들어보시죠. 그래서 우리가 antioxidant라는 그런 항산화제를 먹기도 하는데 산소의 유리기뿐만이 아니라 질소의 유리기가 요즘 그 빗물에 가득해서 습한 공기 중에 많이 있다 하고 나왔고요. 질소 유리기는 typical하게 인간에게 검버섯을 일으키는 사실은 죽음의 꽃이라고 부르는 암을 유발하는 그런 발암물질입니다. 그래서 우리 환자는 뭐 암이 아직 유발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혈관이 굉장히 타이트한 것을 발견을 했고 그 질소 유리기를 전부 다 몸 바깥으로 배출시키는 그런 치료를 했습니다. 유리기라는 것은 발암물질입니다. 그래서 유리기, free radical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질소 유리기는 그 단백질을 구성하는 질소가 불안정한 분자 상태로 떠돌아다니다가 인간의 특히 혈관이나 이런 세포에 들러붙어서 혈관 질환이나 암을 유발하는 그런 종입니다. 여기서 오늘은 이거를 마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나온 게요. 예, 요 하늘색이네요. 요렇게 조그만 하늘색 점인데 외부에서 들어와서 왼쪽 허벅지 쪽을 거쳐서 다시 이 부분은 허벅지에서 이렇게 해서 오른쪽 뒷다리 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오는 그러한 주파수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되게 재밌는데요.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갖고 태어난 인간의 본성이 게으름과 안일함이라고 나왔습니다. 게으름과 안일함 또는 그냥 평안하게 그저 아무것도 안 하고 살고 싶은 그런 안일함인데 사실은 우리 환자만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이라고 나왔습니다.